근데 나 쓰진 않지만, 돈을 넣어봅시다. 나 개인적으로 도라에몽 아니면 진구 갖고 싶다. 이거 진구. 열어줘. 진구다. 확실해. 아니, 요거 이렇게 여는 거야.
아닌데?
이슬이.
이슬 인형인데?
진짜 너무 슬프다. 이런 거 다 기록용이야. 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오는지 어떻게 하는 걸까? 도라에몽이다.
도라에몽이다.
아, 도라에몽 나왔으니까 멈출까?
어.
진구 필요 없지 않을까?
아니, 나왔으니까.
아, 너무 귀여워.
야, 하나 더 뽑아볼래?
너무 귀여워. 나는 소드가 내 목표야. 나 이거 전부터 갖고 싶었어. 아, 제발. 제발 소드 주세요. 소드. 제발. 아, 진짜.
2,000원이네? 하나 더 뽑아, 다른 거를.
아, 나 얘 갖고 싶은데. <laughs> 얘 한 번 더 간다. 아, 나 컵이 약간 약한가 봐. 재수가 없어. 제발. 아, 돈 없어.
근데 이거 귀엽다, 야.
보자. 이 소드가 나오는 그날까지. 아. <laughs> 열받네.
마지막이다.
아, 어떡해. 안 나오는 걸 어떡해. 소드 주세요.
피부다. 다시다.
오늘의 전리품. 커비 3마리. 도라에몽. <laughs> 이게 6,000원이야. 비싸.
어? 야, 이거 잘못.
아니야, 아니야.
흰색인데?
도라에몽 아니야? 도라에몽이다.
도라에몽이다. 진짜 이번엔 파란색이야.
아, 언니 가져, 그거. 나랑 똑같이 나왔네, 어제.
어?
그거 이슬이야.
이슬이 아니네. 어머, 얘 도라에몽이야.
어? 뭐냐?
얘 뜯어보자.
이 도라에몽? 도라에몽이네. 진짜네. 잘못 들어왔네. 아, 친구야. 도라에몽인데? 어? 도라에몽 아니야? 어? 아, 3도라에몽, 4도라에몽 됐는데. 다 도라에몽인가 봐, 이거. 나 도라에몽 몇 개야?
4개.
오멘?
막고해, 그럼 너가 해.
이거 진짜 실화야? 다 도라에몽 같아, 지금. 이슬이 같은. 이거 이슬이다. 이슬이.
내가 물어봤거든.
고스다. 빵. 일단은 포켓몬 빵. 아, 이게 뭐시여. 바보. 나쁘지 않아. 채팅. 양파. 아까 거 깜짝이야. Oh my god. 오이. 대다, 대다. 오. 마지막 빵. 오이. 헐. 고스빵. 따, 따라다라따. 뭐 나올게요. 아, 뭐가 나올 것인가.
생각보다 그냥 촉촉한 초코칩 느낌? 이것도 뜯어보자. 맞춰볼래? 내가 봤을 때는 바다 요정이야. 아니, 근데 나 괜찮은데? 얘 뭐지? 이름 뭐였지? 검색해봐. 라이언. 구명. 얘는 얘도 없어. 구명. 얘 마지막 다. 오, 얘도 없어. 나 셋 다 없는 거다. 짜란. 귀엽다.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 여긴 무려 3개가 들어있다고? 오, 얘 4개 들어있다. 대박. 야, 실바니안 뜯겠습니다.
가위가 필요해.
아.
자, 뜯겠습니다.
안 돼, 안 돼,
뜯었네. 이거 어떻게 돼? 이거 뜯어지지.
어떻게 뜯었어?
아, 자, 자.
내가 봤을 때 이거 고양이야.
야옹, 야옹.
내가 봤을 때 이거 고양이야.
어?
토끼다.
이거 뭐야? 아유, 미안합니다.
이거 그거다. 언니 프사에 어?
너 장난친 거야, 아빠가. 안 뜯었어.
아, 웃기.
아, 그래? 아, 나 뜯은 건 줄 알았지. 이거 고양이 같은데? 거봐, 고양이지?
축하합니다.